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철 멘탈 쇼트트랙 선수 서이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도훈입니다. 서이라 선수 만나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저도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평소에 들은 게 있는데 랩을 좋아하신다고 직접 작곡, 작사까지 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 그건 또 어디서 들으셨죠?
아, 제가 당연히 들은 게 있죠. 운동도 잘하시고 랩도 잘하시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이, 아니에요. 그냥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먼저 탄력 있고 건강한 다리 만드는 운동 지금 시작해볼까요?
아, 저도 서이라 선수처럼 건강한 다리 될 수 있나요?
음, 아마도 가능하겠죠?
가능하겠죠? 하, 제가 올해 목표가 건강한 다리 돼서 등산 많이 가는 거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럼 또 제가 만들어 드려야죠. 저 믿으시죠?
아, 당연히 믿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운동법은 쇼트트랙 선수들도 많이 하고 또 집에서 따라하기 쉬운 운동이니까 지금부터 잘 따라해 보세요. 네, 가장 기본 동작인 런지 열다섯 개 후 십 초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네. 제 자세 보셨나요? 너무 쉬운데요, 동작이?
<laughs> 백런지는 런지보다 무릎을 좀 더 보호할 수 있는 운동이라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시작할까요?
네. 아, 되게 동작이 너무 쉬운데요? 저 같은 초보자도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가요? 그러면 바로 다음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가보시죠.
사이드 런지는 허벅지와 엉덩이 옆 근육까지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인데요. 쇼트트랙 선수들도 필수적으로 하는 운동입니다. 그러면은 자, 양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다리는 어깨 넓이 두 배만큼 벌려준 다음에 양쪽으로 앉아주면 되는데요. 자, 이때 반대쪽 다리는 곱게 펴주면 됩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왼쪽부터인가요?
네, 왼쪽부터 가죠.
네.
저 다리가 벌써부터 약간 후들후들거리는데 쉬운 거 맞나요?
네, 아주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점. <laughs>
하, 알겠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네, 크로스 런지는 하체 전체적으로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요. 먼저 런지처, 백 런지처럼 뒷발을 한 다음에 이 바깥쪽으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줍니다. 이게 하나인데요. 이거를 열다섯 개씩 양쪽 해주면 됩니다. 시작할까요?
네.
자, 그럼 바로 반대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시간 끝나갑니다. 다음 동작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서 일어나세요.
진짜 오늘도 호락호락하지 않나요, 진짜. 여기 진짜 지옥, 지옥인 것 같아요. 아, 빨리 가요.
와이드 스쿼트는 허벅지 안쪽과 힙, 그리고 이 코어까지 전체적으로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요. 먼저 발을 조금 벌려줍니다. 그리고 양손을 앞에 모으고 스쿼트 하듯이 내려간 다음에 올라와 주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네.
아, 선생님 진짜 건강다리 가되려면 진짜 정말 힘드네요. 진짜 멀고도 험하네요 진짜.
네, 괜찮습니다.
네? 뭐가 괜찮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벌써 휴식 시간 끝났습니다. 바로 다음 동작 들어가야죠.
벌써요?
네. 이번 동작 narrow squat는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아주 살짝 좁게 한 뒤 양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저 뼈소리 나요.
괜찮아요. 이겨내야 됩니다.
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못할 것 같아요. 혹시 오등근 선수랑 짜고 온 거 아니지?
뭐라고요? 잘 안 들리는데.
하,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자, 이제 마지막 동작 힘차게 가봅시다.
아, 알았어요.
마지막 동작은 카프 레이즈인데요. 종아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동작인데 종아리를 매끈하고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필수적인 운동입니다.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게 들었다가 내려왔다. 뒤꿈치가 이때 땅에 닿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내려올 땐 천천히, 올라올 땐 빨리.
아, 그래요?
내려올 땐 천천히, 올라올 땐 빨리.
키 커지겠네요 이거 하면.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 진짜 자, 다리 잘 붙어 있나요?
아, 네. 아주 잘 붙어 있어요. 처음보다 훨씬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한 다리 만드는 운동법 어떠셨나요?
네, 정말 재미있었어요. 도망쳐요, 도망쳐.
다 들립니다. 네, 다음 영상엔 어떤 분이 나와갖고 어떤 운동을 가르쳐 주실지 궁금한데요. 제가 또 나와도 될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 세상의 모든 속박과 굴레 벗어나.
네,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고 또 다음 영상에 좋은 운동법과 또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은 필수겠죠?
네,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네, 그리고 서이라 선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